무명이란 스스로 자신의 육체 속에 마음의 한계를 만들고 한순간도 멈춰있지 않고 변하고 있는 나를 멈춰있는 고정된 실체의 나가 있다고 착각 속에서 나 외에 모든 다른 것들이냐 중생들을 자기화하려는 근본 이기심에 의한 차별, 분별, 욕심과 화냄으로 세상 돌아가는 근본 원리인 업의 인과응보 현상, 인과연기 현상을 볼 수 없어서 자신의 행동과 말과 생각이 스스로 힘들게 할 원인을 만들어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어둠 속에 헤매이는 것과 같은 삶을 사는 것을 말한다. 일 년 반, 네, 일 년 반 전에 저의 모습이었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십선호님께서 아주 좋은 내용, 예, 댓글로 달아주셨고, 예, 본인의, 예, 본인의 경험담, 예, 그걸 올려주셨습니다. 맞습니다. 예, 그게 무명이에요. 예.